네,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좋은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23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 30절, 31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행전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여기 보면 로마의 감옥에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모습으로 이 마지막 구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울이 순교한 것으로 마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러이러해서 바울이 순교했더라. 이게 아니고요. 계속 복음을 전하고 있는 현재형으로 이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첫째는 사도행전은 위인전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위대한 사람의 이야기를 기록하고자 한 것이 사도행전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도행전은요, 성령행전입니다. 결국 성령님의 행적을 기록한 책이라는 것이죠. 성령님에게는 끝이 없는 것이죠. 죽음도 없는 것이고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저 성령님의 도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복음을 계속 전하고 있는, 현재형으로 전하고 있는 이 뜻은 뭐냐면 성령님은 지금도 계속 복음을 전하고 있는 분으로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의미는 오늘날 우리들도 자기만의 사도행전을 기록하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잘 연합하기만 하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도 매일매일 현재형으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고요. 또 사도행전의 말씀은 매일 복음을 전하는 현재형의 삶을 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의 이제 마지막 부분까지 우리가 왔는데, 사도행전은 끝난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 쓰여지고 있고 기록되고 있다라는 이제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첫 번째, 우리는 매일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24절 말씀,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유대인들에게 바울이 복음을 전했는데 다 믿은 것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분위기상 잘 보면 많은 사람이 복음을 거부하고 믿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복음을 그냥 전하기만 했지 그들을 굳이 설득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과 논쟁하여 그들의 생각을 바꾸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해서 책망만 하고 있습니다. 26절에 보면 이사야 말씀인데요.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그냥 그 상태를 선포하는 것으로 그쳤다라는 것이죠. 자, 바울의 복음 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증거자로서만 존재해야지 설득자로서 존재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을 기록하는 일은 그저 복음을 전하는 삶이면 충분하다라는 것이고요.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바꾸어서 고쳐서 믿게 하는 것이 사도행전의 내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이제 이런 실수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설득하려고 하면 강요가 되고요. 그것이 또 논쟁에 빠지게 되고 또 마음을 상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한 후에는 그냥 전하고 결과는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이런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임무는 증거자로서까지가 우리의 임무고 구원의 열매는 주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마음이 편하겠지요? 마음에 무거운 짐이 내려지지 않겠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기록하는데 여기 보면 증인이 되라고 하셨지 구원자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사도행전을 계속해서 써내려가야 되는데 우리만의 사도행전을 기록해야 되는데 우리가 믿은 말씀만을 전하면 됩니다. 내가 체험한 주님을 증거만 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증인으로서의 삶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자신을 돌아보시는 귀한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복음을 그냥 전하는 매일의 삶이 되면 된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안 듣는 사람은 두고 듣는 사람에게 가서 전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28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이렇게 기록하는데 이 말의 뜻은 유대인들이 복음을 듣지 않았습니다. 듣지 않자 바울이 이방인에게로 간다라고 하는 그런 선포의 말씀이죠. 안 듣는 사람에게 계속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든지 듣는 사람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것이고 또 그렇게 하면 된다라고 하는 가르침입니다. 그러려면 일단 우리가 복음을 전해봐야 알겠죠. 유대인 중에도 복음을 듣는 사람이 있었으니까 일단 전해봐야 알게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경우에는요, 전혀 안 들을 것 같은 사람이 듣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잘 들을 것 같은 사람이 완강하게 거부하는 일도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잘 알지 못하니까 일단은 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누구든지 듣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셨다고 복음서는 기록합니다. 복음을 듣지 않는 유대인들은 그냥 두고 세리에게 가시고 창녀에게 가시고 가난한 사람, 무식한 사람에게 예수님은 가셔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들의 영혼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이 비록 비천한 사람들이었지만 완전히 새로운 영혼들로 변화되었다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세리 삭개오를 들 수 있습니다. 세리는 어떤 사람이냐면 모든 인생의 목적이 돈입니다. 매국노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나라를 팔아 먹어도 돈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정말 놀랍도록 변하죠. 그 귀하게 여기던 돈을 버린다는 거죠. 누가복음 19장 8절에 보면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그 귀한 돈을 버리고 있는 삭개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듣는 사람은 살아나고 듣는 사람은 변화됩니다. 그러니까 안 듣는 사람은 놔두라는 것이죠. 자, 이 듣는 사람에게 말씀이 들어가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2장 13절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말씀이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한다고 증언합니다. 여러분, 모든 부담감을 내려놓고 듣는 사람에게 복음을 잘 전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사도행전을 계속 써 내려가려면 성령님께 늘 순종하는 마음의 태도를 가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도행전은 위인전이 아니라 성령행전입니다. 겉으로는 사도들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사도들 속에 있는 성령님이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사도들이 한 일은 성령님께 순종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 순종하는 것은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는 이런 마음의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도 성령님께 잘 순종하면 우리도 성령행전을 쓸 수 있다. 이것이 사도행전의 가르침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날마다 어떤 훈련을 해야 될까요? 첫째는 기도생활 하셔야 되겠지요. 사도들은 아무리 바빠도 기도 시간을 꼭 지킨 것으로 나타납니다. 사도행전 6장 4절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기도를 정말 최고의 중요한 일로 여겼다라는 것이고요. 사도행전 16장 25절에 보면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매를 심하게 맞은 상태에서 기도 시간이 되어서 바울과 실라는 그 시간을 지켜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증언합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순절 성령 강림 전에 마가의 다락방에 예수님의 가족과 제자들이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고 증언합니다. 기도 외에 성령 충만 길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자기 부인의 훈련을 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성령님이 주인이지 내가 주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 부인의 훈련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신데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 받으시고 날마다 자기 부인하시면 오늘날 우리들을 통해서도 성령 행전은 기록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행전이 끝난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순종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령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